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여러분, 벌써 9월달 올영세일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뭔가 뷰티 유튜버로서 9월 올영세일은 살짝 2학기 중간고사 같은 느낌이랄까? 오늘은 제가 촬영일 기준으로 사용해본 제품들 중에서 꽤 상위 랭킹에 자리 잡고 있는 제품들을 모아서 어떤 분들이 구매하면 좋을지 간략하게 모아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번 세일 때 기초 제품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스킨케어 추천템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Go go! 첫 번째는 헤브블루의 살몬 케어링 센텔라 토너입니다. 제가 워낙 패드를 좋아하다 보니까 영상에서 토너 소개를 잘 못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토너를 2종을 준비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헤브블루의 살몬 케어링 센텔라 토너입니다. 이름에서도 보이듯이 연어 성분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센텔라 진정 성분이 들어가져 있는 그런 토너인데, 저는 연어 성분이 들어가져 있다고 해서 조금 고영양의 살짝 묵직한 제형의 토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운 찰랑찰랑한 물제형 토너입니다. 향도 거의 없어요. 그냥 무향에 가까운 토너이고요. 요즘 PDRN 성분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 유명한 성분이 이 토너 안에도 들어있고요. 진정에 좋다 하는 병풀입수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들어가져 있어서 여름철에 좀 피부가 많이 푸석푸석해졌다. 그치만 더운 날씨니까 아직까지는 고영양은 좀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 그래서 요즘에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는 토너고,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labeling도 쉽게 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품을 다 사용한 후에 분리수거도 쉽다라는 거. PDRN은 뭐 앰플, 세럼, 크림뿐만 아니라 이렇게 토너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 눈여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오아시스 토너입니다. 여기에는요, 각질 케어를 도와줄 수 있는 PHA 성분, 천연 각질 제거제인 파파인 효소까지 들어가져 있다고 해요. 그냥 데일리 케어로 각질 케어를 무난하게 할 수 있다는 토너. 그리고 8종 히알루론산이 포함되어 있어서 수분 보충은 더할 나위 없고요. 뿐만 아니라 판테놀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진정 보습, 수분용 뿐만 아니라 그냥 데일리로 무난하게 각질 관리를 하고 싶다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토너예요. 각질 성분이 있다고 해가지고 데일리로 쓰기에 좀 자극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요, 정말 무난하게 자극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너입니다. 피부 예민하고 얇은 분들은 굳이 인위적인 각질 제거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래서 이렇게 기초 제품에 소량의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가져 있으면 화장솜에 덜어서 결 정리를 할 때 그냥 데일리 케어도 가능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토너 각각의 특성들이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취향에 맞춰서 한번 골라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세럼 라인 소개해드릴게요. 넘버즈인의 1번 판토텐산 액티브업 soothing 세럼입니다. 아마 트러블 때문에 고민해보신 분들은 이 판토텐산이라는 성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드름성 피부인 분들이 영양제로 먹는 성분이기도 한데요. 그 판토텐산 성분을 이 화장품에 집어넣었습니다. 이게 이번 한여름에 진짜 잘 쓴 세럼이거든요. 완전 가볍고 유분감 하나도 없이 산뜻 그 자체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세럼이었어요. 유분이 좀 많이 도는 분들 진짜 가볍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soothing 세럼인데 지성 피부한테 추천하는 세럼이라고 하면 많이 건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생각보다 속수분을 아주 잘 잡아줍니다. 피지 조절에 도움을 주는 판토텐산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 나는 얼굴에 유분이 많이 돌고 그로 인해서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신 피부, 그분들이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세럼이에요. 다음은 토리든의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입니다. 토리든 완전 수분 맛집이잖아요. 저도 이거 써보니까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그냥 히알루론산이 아니라 총 5가지 고중 저분자 히알루론산을 사용을 해서 겉부터 피부 속까지 수분 충전을 해줄 수 있는 세럼인데요. 가끔 이런 스포이드 타입이요, 많이 안 딸려오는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번 펌핑을 하면 얼굴에 한가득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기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이렇게 보면 주르르 흐르는 완전 물 같은 제형의 세럼인데 이게 사용하면서 진짜 만족스러웠던 게 롤링도 진짜 잘 되고 끈적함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뷰티 디바이스 메디큐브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메디큐브는 기초 제품을 넉넉하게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제품을 흡수를 시켜줘야 되는데 가끔 너무 산뜻한 세럼들은 뭐 1분도 안 돼서 다 날아가가지고 진짜 너무 많이 이렇게 짜가지고 써야 될 정도로 좀 제품이 좀 헤프게 써지는 그런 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얼굴에다가 이렇게 쫙 한 펌핑을 해주면 되게 끝까지 촉촉하고 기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슥슥슥슥 지나가니까 이거 진짜 기기랑 사용을 하기에 완전 가성비 꿀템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5중 히알루론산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판테놀이랑 알란토인 성분까지 들어있대요. 아낌없이 듬뿍듬뿍 가성비 좋게 수분 충전하고 싶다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가끔 올영 세일을 할 때 1+1 행사를 하거나 뭐 기획 세트로 이렇게 본품 리필을 증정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가격 면에서도 좋고 사용감도 진짜 만족스러워서 이번 올영 세일 때 이 제품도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퍼셀 픽셀 바이옴 원액입니다. 이 제품이 많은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좀 입소문이 난 유명해진 템이라고 해요. 저도 진짜 궁금해가지고 좀 써볼까 하는데 좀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에 여드름 때문에 완전 얼굴이 뒤집혔잖아요. 그래서 좀 좋다 하는 제품들을 이것저것 많이 써봤거든요.
여기에는 유산균 90%의 원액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드름 피부, 예민 피부 등등 피부 장벽이 좀 많이 약해져 있는 분들을 장벽 케어를 해줄 수 있는 템인데요. 저도 요즘에 다시 코로나가 유행한다고 해서 마스크를 끼고 일을 하는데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와, 이거 진짜 힘들더라고요. 피부 컨디션이 너무 떨어지는데 그럴 때 써주면 완전 좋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꾸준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쓴다고 해서 여드름이 나아요 이거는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피부가 조금 푸석푸석해지고 진짜 컨디션 떨어지는 걸 조금씩 조금씩 좀 회복을 시켜준다? 우리가 조금 기력이 없을 때 병원 가서 링거 맞으면 살짝 활력이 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 컨디션이 그냥 밑바닥으로 처했을 때 조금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원액 앰플. 유산균 원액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그 냄새가 엄청 고약한 거는 아니에요. 견딜만 하기는 한데 요구르트를 상온에다가 한 30일 정도 보관해 놓은 그런 요구르트 좀 썩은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코 주변, 이쪽 주변 바를 때는 좀 시큼시큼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빼고는 그래도 만족스럽다. 네, 워낙 가격대가 생각보다 있는 편이기 때문에 유튜버분들 마켓을 한다거나 아니면 올리브영에서 좀 크게 세일을 할 때 구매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써봤을 때 난 효과 별로던데 라는 느낌이 드셨다면 피부 컨디션이 좋은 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데일리로 써주면 당연히 좋겠지만 좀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 쓰지는 못하고 피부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응급처치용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치명적인 그 냄새의 단점이 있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갈릴 거니까 한번 고민해보시고 내가 당장 이런 템이 필요한지 아닌지 파악을 하셔서 구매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온그리디언츠의 스킨 베리어 카밍 로션입니다. 이게 가끔 기획 세트를 구매를 하면 본품에다가 이렇게 튜브 타입의 증정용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먼저 개봉을 해서 꾸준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유튜버 뽐니님이랑 같이 만든 제품인데 처음에 이 제품을 만드셨다고 했을 때 로션이라고 해서 제가 별 감흥도 없고 관심도 없었어요. 왜냐? 저는 로션을 쓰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게 진짜 다들 너무 좋다 좋다 하는 거예요. 또 속는 셈치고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여기에는요 정말 다양한 성분이 들어가져 있는데 특허받은 성분도 있고 병풀 성분 그리고 펩타이드까지 들어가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정, 수분 보호, 장벽 케어에 좋다라는 내용물들이 그냥 다 들어가져 있다고 보면 되는데 로션이라고 하면 제가 갖고 있었던 선입견은 크림도 아니야, 에센스도 아니야, 좀 그냥 애매한? 그리고 되게 제형이 가벼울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거 여러분 진짜 속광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샵에서도 메이크업 할 때 이 베이스 속광을 엄청 예쁘게 표현을 해주는 그런 로션이라고 해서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속광이 있으면 이거 끈적거리는 거 아니야? 화장이 질척거릴 텐데 때처럼 안 밀리나? 라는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네, 진짜 신기하게 안 밀려요. 그리고 끈적일 것 같았는데 하나도 안 끈적이고요. 제가 베이스 리뷰를 할 때 그 은은하게 속광이 비칩니다 라고 표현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이랑 썼을 때 진짜 궁합이 너무 좋아요. 성분도 좋은데 은은한 속광, 게다가 화장까지 잘 먹어. 그래서 낮밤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로션이라서 이거 쓰면은 굳이 위에다가 크림을 덧바르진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로션에다가 화잘먹 선크림이랑 같이 바르면 그 어떤 베이스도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됩니다. 앞에 소개를 해드린 세럼들 중에서도 속수분, 겉수분 아주 잘 잡아주는 것도 맞아요. 근데 그 은은하게 이 피부 결에 그 속광이 살짝 비춰지게 해주는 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제 9월이 오면서 날씨가 점점 점점 추워질 거잖아요. 그러면은 더더욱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로션이라고 생각이 들고 생각보다 용량도 많잖아요. 그래서 올영세일 때 좀 혜택이 좋다 싶을 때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스킨푸드의 블루 캐모마일 히알루로닉 크림입니다. 이것도 앞에 소개해드린 이 온그리디언츠 로션이랑 사용감이 굉장히 닮은 꼴의 크림인데요. 여기에도 피부에 좋다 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져 있어요. 캐모마일 꽃수, 히알루론산, 판테놀, 알란토인 등등등등 진정, 수분에 좋다라는 성분들이 가득가득 들어가져 있는 수분 크림입니다. 이것도 묵직하지 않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펴발리는 이런 수분 크림이거든요. 그리고 또 튜브 타입이라서 사용을 하기에도 완전 좋고 이 크림도 화잘먹이에요. 그래서 앞에 소개해드린 이 온그리디언츠는 로션이고 이 스킨푸드는 크림이잖아요. 근데 이 두 개를 발랐을 때 그 보습력 채워주는 거는 어느 정도 비슷한데 이 온그리디언츠의 약간의 이게 유분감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제가 말씀드리는 그 속광 있죠? 이게 조금 더 지속되는 게 로션이에요. 그래서 둘 다 촉촉해가지고 화장 발랐을 때 그 은은한 기초광이 보이기는 하는데 좀 더 건성이다, 나는 조금 더 그 속광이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로션 요 온그리디언츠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얼굴에 유분이 많은 편이라서 속광까지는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기초 제품 좀 촉촉하게 화장까지 잘 먹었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에게는 이 스킨푸드 수분크림 추천드릴게요. 이 스킨푸드의 캐모마일 크림을 추천하시는 유튜버분들 리뷰를 보면 다들 하나같이 화장도 너무 잘 먹는다 라는 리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화장 잘 먹는 크림이다 라고 하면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돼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올리브영에서도 유명한 랭킹템 그리고 저도 아주 잘 사용을 한 제품들을 한번 모아 모아 봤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딱 기초 제품만 모아가지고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어떻게 살짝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동안에는 좀 다양한 카테고리 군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포인트별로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다면 또 아래 댓글에 많은 의견들 남겨주시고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요번 9월 올영세일 여러분들 쇼핑에 또 소소하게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아주 맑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